당신은 진짜 준비됐나요? 은퇴하면 시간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하고 편하게 살겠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일했으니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다는 기대와 함께 말이죠. 그런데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정작 은퇴 후에는 예상치 못한 경제적 어려움, 외로움, 그리고 삶의 목표 상실로 허덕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열심히 돈 모으고 은퇴 자금까지 준비했는데도 말입니다. 오늘은 겉으로는 잘 준비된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빈털터리가 되어버린 사람들의 숨겨진 세 가지 비밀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당신의 은퇴 준비를 다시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전문가의 시선으로 더 나은 은퇴 계획을 위한 조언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전문가 칼럼 진짜 준비된 은퇴란 무엇인가? 은퇴 준비를 얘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저축과 투자에만 집중합니다. 물론 재정적인 준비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 하지만 은퇴 후 빈털터리가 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문제의 본질은 돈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칼럼에서는 은퇴 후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핵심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돈만으로는 부족하다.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 우리는 종종 충분한 자산이 있으면 걱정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에는 변수라는 게 존재하죠. 예상치 못한 병원비, 가족의 지원, 경제 상황의 변화 등이 그것입니다. 전문가 조언. 비상자금 마련. 최소 십이 년치 생활비를 비상자금으로 확보하세요. 보험 점검. 의료비나 장기 요양비에 대비한 보험이 필수입니다. 지출 계획 세분화 고정지출, 변동지출, 예상 외 지출로 나눠 관리하세요. 이. 시간의 가치. 의미 있는 하루를 설계하라. 은퇴 후 가장 흔한 고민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지? 입니다. 직장에서의 바쁜 일상과 달리 은퇴 후에는 모든 시간이 자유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가 때로는 공허함으로 다가오죠. 전문가 조언. 취미 개발. 은퇴 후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기존의 관심사를 더 깊이 탐구하세요. 사회적 관계 유지. 동호회, 봉사활동, 지역 커뮤니티 참여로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세요. 목표 설정. 매주 또는 매월 달성할 작은 목표를 세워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삼. 정체성 관리. 나는 누구인가? 에 대한 답 찾기. 많은 사람이 자신의 정체성을 직업과 동일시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 정체성이 사라지면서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전문가 조언. 새로운 역할 찾기. 멘토, 자원봉사자 혹은 가족 내에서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 보세요. 자기 개발. 평소 배우고 싶었던 분야의 공부를 시작해 보세요. 심리적 지원. 필요하다면 심리 상담이나 코칭을 통해 자기 탐색을 지속하세요. 성공적인 은퇴를 위한 실전 전략.
은퇴 준비 체크리스트 만들기. 재정, 건강, 인간관계, 취미 등 다양한 분야를 점검하세요. 라이프 플랜 작성. 오 년, 십 년 후의 나를 구체적으로 그려보세요. 전문가와 상담, 재정 상담사, 은퇴 코치와 함께 계획을 구체화하세요. 마무리. 은퇴 후 진짜 풍요로움이란? 은퇴는 단순한 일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돈은 그 시작을 가능하게 하는 도구일 뿐, 진정한 풍요로움은 의미 있는 시간, 건강한 관계, 그리고 자신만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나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나요? 오늘 이 글을 통해 한 번 더 점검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진정으로 준비된 자만이 행복한 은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